안녕하세요, 텔미샵입니다. 이번에 기아자동차에서 그 카니발 4세대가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어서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번에 출시된 카니발 4세대 페이스리프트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이제 계기판하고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쭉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curved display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저희가 4세대 그 거치대 마운트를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는데, 그 제품은 이제 그 페이스리프트 차량에는 맞지 않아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 제작을 했습니다. 바로 이제 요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요 제품이고, 기존에 이제 4세대 제품과 동일하게 metal ball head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도 상당히 이제 조금 슬림하게 한번 뽑아 봤습니다. 물론 이제 강도는 좀 최대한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은 했고요. 제품의 이제 그 안쪽 면에는 발포 스펀지가 부착이 되어져 있어서 여기에 뭐 스크래치를 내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포 스펀지가 이제 이렇게 꽂혀지면서 약간 이제 압박하면서 고정이 되는 방식이고요. 양면 테이프를 쓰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설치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그 형상을 보시면 이렇게 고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고리 형태로 되어 있고, 위에도 고리가 있고 밑에도 살짝 고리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어디에 설치하시냐면 지금 여기 계기판 경계면과 인포테인먼트 화면 경계면 사이 여백 공간 있잖아요. 여기다 이제 설치를 하시는 건데, 이제 너무 이제 이쪽 계기판 쪽으로 가면 핸들 스티어링 휠에 이제 가려지니까 폰이 웬만하면은 인포테인먼트 화면 쪽으로 가깝게 붙이시는 게 낫고, 너무 또 인포테인먼트 화면에 가까이 붙이시면 여기에 나오는 메뉴나 화면을 조금씩 가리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이 판단하셔 가지고 적당한 위치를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그 인포테인먼트 경계 화면 경계에서 한 1cm 정도, 1.5cm 정도 떨어진 위치를 마운트에 오른쪽 면이 오도록 이렇게 보통은 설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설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제 위쪽을 먼저 이렇게 이제 파지는 위에를 잡고 밑에를 잡고 각각 손으로 이렇게 잡고요. 위에 앞 밑에 쪽에 있는 것을 살짝 이제 앞으로 약간 휜다는 느낌으로 당겨 주시고 위에를 먼저 꽂습니다. 쭉 내려 꽂습니다. 이렇게 내려 꽂으시면, 충분히 내려 꽂으시면 이제 이쪽 면이 다 맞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위를 살짝 누르고 있으신 상태에서 밑에를 이제 손을 잡고 있던 걸 놓으시고 요걸 살짝 밀어 넣으시면 네, 조금 힘은 좀 주셔야 됩니다. 방금 띡 소리 나듯이 요게 이제 걸리는 소리거든요. 여기 이 화면 하우징 밑에 보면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 아주 얕은 턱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하우징 패널을 감싸는 것과 이제 뒤쪽에 있는 부품 이 껍데기를 서로 이제 이어주는 이음새 부분이라 그쪽에 살짝 턱이 있는 부분을 이용해서 이제 이 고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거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튼튼하게 이제 고정이 되어 있고요. 설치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럼 이제 또 빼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 마찬가지 역순입니다. 위에를 살짝 이렇게 눌러서 이제 스펀지가 약간 압박되면 밑에 공간에 여유가 생길 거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밑에를 잡고 살짝 하방으로 당겨 내신다는 느낌으로 당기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빠지면 이 부분을 잘 잡고 위를 살살살살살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너무 확 잡아 빼시면 이제 유리 여기 깨지거나 아니면 여기 이제 발포 스펀지가 붙여져 있는데 여기 찢기거나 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이제 살살 이렇게 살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리시면 꽂히고, 다시 밑에를 빼고 살살살살 들어 올리시면 네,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고 나면 이제 당연히 이 상태로는 거치대 기능을 하지는 못하죠. 이거는 거치대가 아니라 거치대를 설치하기 위한 마운트 부품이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거치대를 그 시중에 파시는 거치대 혹은 저희 텔뮤샵에서 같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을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결합해서 사용하시는 방법이에요. 이 제품은 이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옵시디언 CTC15라는 수동 클립 거치대예요. 충전 기능은 없고 단순히 이제 거치만 하는 기능이 있는 거치대인데, 이렇게 뒤쪽에 있는 이 거치대 고정해주는 고정 너트를 푸셔가지고 먼저 여기 볼 헤드에 끼웁니다. 끼우고 요걸 다시 거치대를 이제 끼우고 먼저 끼웠던 고정 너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제 고정이 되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적당히 조여주시면 각도 조절도 용이하고요. 물론 이제 이걸 폰을 거치했을 때 무게를 지탱할 정도로는 이제 조여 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하면 각도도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본인이 이제 사용하시는 폰을 이렇게 올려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석 시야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스티어링 휠에도 최소로 뭐 가려지거나 아예 안 가려지게 뭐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건 이제 각자 조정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희가 이제 이 저희 마운트의 이제 장점이 뭐냐면, 이 mount body 자체에서 이 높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뒤에 이제 그 마운트에 꽂혀 있던 이 볼 헤드 부품이 알루미늄 합금으로 된 부품이고요. 전체가 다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그래서 원형 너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여기가 벌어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다시 조여지는, 간격이 좁아지니까 당연히 마운트를 꽉 물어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개방된 상태에서 슬롯을 따라서 위아래로 내리고 올리고 가능합니다. 그래서 높낮이가 약 8cm 정도, 요 조정 가능한 범위가 8cm 정도거든요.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본인 시야에서 가장 편한 위치를 이제 선정을 하셔가지고 그 위치에서 이 원형 고정 너트를 시계 방향으로 이제 돌리시면 아까 이제 간격이 좁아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 적당히 조여 주시면 됩니다. 너무 꽉 조이시면 여기 이제 플라스틱이니까 마운트는 플라스틱이고 볼 헤드는 이제 알루미늄 합금이니까 강한 놈이 이기잖아요. 너무 세게 조이시지는 마시고 적당히 여기 안 흘러내릴 정도만 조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그 텔뮤샵에서 이번에 KA4 카니발 4세대 페이스리프트 차량 panoramic 디스플레이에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 마운트 기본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그 확장형 모델입니다. 확장형 모델은 지금 기본형 모델이 이제 세로로만 이렇게 볼이 이동이 가능했다면, 확장형 모델은 이제 최상단에서 이쪽 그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꺾여 가지고 가로로도 어느 정도 이동이 가능하게 이렇게 이제 제작된 제품이고요. 이렇게 세로로도 이동이 가능하고 가로로도 이동이 가능하고 한 4cm 정도 이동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는 이 제품은 이제 그 차량에 이제 핸드폰을 거치하실 때 가로 모드를 상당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가로 모드로 거치를 하실 때는 이제 만약에 이제 이렇게 기본형이 이제 이 정도 위치에서 설치가 된다 이러면 이렇게 이제 핸들을 가로로 돌릴 때 스티어링 휠에 좀 가려지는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핸드폰 왼쪽 하단 쪽이 좀 가려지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내 시야 앞에 너무 또 있으면은 전방 시야를 또 가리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요쪽 편 정도에 폰이 위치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한 4cm 정도 확장을 해서 가로로도 이렇게 볼이 이동 가능하고 가로 모드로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설치 방법은 기본형 모델과 동일한데요. 양손으로 이렇게 잡으시고 먼저 위쪽을 이렇게 하우징 뒷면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왼쪽 손, 오른쪽 손 잡고 있는 이 부분을 살짝 이제 화면에 안 닿을 정도로만 살짝 휘어주고 이렇게 내려 꽂습니다. 쭉 내려 꽂으시면 위쪽이 먼저 이제 설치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위에가 이제 면이 이렇게 딱 밀착된 상태에서 위를 살짝 눌러준 상태에서 밑에 부분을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딱 하면서 고정이 되는 소리가 납니다. 그럼 요게 이제 밑에 부분이 여기 플라스틱 이음새 부분을 걸어서 이렇게 고정이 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탄탄하게 이제 고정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탈거를 하고 싶다. 탈거를 하고 싶으실 때는 역순입니다. 위쪽을 약간 하방으로 눌러주시고, 왜냐하면 이제 제품 안쪽 면에 발포 스펀지가 한 2mm 두께로 들어있는데 이게 눌리면 이제 발포 스펀지가 압축되면서 밑에 쪽 공간을 살짝 만들어 줄 거잖아요. 위를 살짝 눌러준 상태에서 밑에 부분을 잡고 앞으로 빼냅니다. 빼낸 상태에서 위를 살살살 들어 올려 주시면 이렇게 탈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탈거하시고 설치하시고 탈거하시고 이렇게 가능하거든요. 양면 테이프를 저희가 안 쓰니까 언제든지 불필요하시면 이렇게 탈거하실 수도 있어요. 쉽게. 그리고 이제 설치를 하고 거치대를 결합하는 방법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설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쪽을 먼저 걸어 주시고 밑에 부분을 살짝 눌러서 딱 소리 나게 이렇게 하면 이제 탄탄하게 고정이 됐고, 저희가 이제 적용한 이 볼 헤드가 메탈 볼 헤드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는 메탈 볼 헤드고요. 타사에서는 대부분 그 플라스틱 볼 헤드를 쓰시지만 저희는 이 구조상 좀 가능한 그 볼 헤드 제품을 소싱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메탈 볼 헤드 제품을 이제 소싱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볼 헤드가 이렇게 빼내시면 여기에 원형 너트를 이렇게 반시계로 돌리면 확장이 되고 개방이 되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간격이 좁아지면서 이제 닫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마운트의 슬롯을 따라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동이 원하시는 위치에 이제 가져가셔 가지고 볼을 가져가신 상태에서 이 원형 너트를 다시 시계 방향으로 잠궈 주시면 어느 정도 잠궈 주시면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 그렇게 너무 너무 꽉 조여 주시면 또 요거는 플라스틱이고 요거는 금속이니까 마운트에 또 데미지가 갈 수 있으니까 적당히 얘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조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거치대를 결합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요 가지고 나온 제품은 옵시디언 CTC 15라고 충전 기능은 없이 그냥 단순한 수동 거치대입니다. 수동 거치대고, 거치대 뒷면에 있는 볼 고정하는 요 고정 너트를 푸셔가지고 여기 금속 볼에 대해 끼웁니다. 끼우신 상태에서 이제 거치대를 같이 끼워 주시고, 앞서 끼운 이제 고정 너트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이제 고정이 되죠. 이렇게 요것도 거치대 고정하는 고정 너트도 적당히 조여 주시면 요게 이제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니까요. 적당한 힘으로 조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핸드폰을 거치를 해서 본인 시야에 가장 잘 보이는 위치로 이렇게 선정을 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제품은 이제 가로 모드에도 조금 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만약에 볼 헤드를 옆으로 옮기시면 이렇게 옮기시면 지금 제 시야에서 전혀 핸드폰을 가리거나 하는 것도 없고, 지금 여기 이제 인포테인먼트 화면도 메뉴들이 화면이 가리는 부분도 없이 이렇게 잘 거치가 됩니다. 지금 거치한 폰이 6.7인치 화면 크기이기 때문에 꽤 큰 화면이거든요. 그 상태에서도 상당히 폰 시인성, 그 다음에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시인성 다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니발, 신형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된 4세대 차량의 기본형 마운트와 확장형 마운트에 대해서 설치와 탈거 방법, 그리고 핸드폰을 거치하기 위한 거치대 결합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